머리가 너무 뒤로 빠진다. 머리 앞쪽에 놔두고 해. 줬다가 뺐다, 줬다 뺐다 해. 잽 써야지, 같이. 같이 앞서 싸움 해야지. 응, 그거 좋다. 방금 잽 좋다. 무게중심 뒤로 빠지면 습박 나온다. 상대방 앞손 계속 거슬리게. 계속 거슬리게. 발 먹으면서 한번 손 제껴줘. 패링 한번 해줘. 엎드리다가 패링.
이 손 조심해.
머리 천천히 거리 싸움해. 머리를 뒤로 빼서 피하려고 하지 마라. 중앙 먹어, 중앙. 내가 중앙에 있어. 잽 줘야지. 앞손 뻗어야지. 앞손 뻗고 있어. 앞손 뻗어. 발 자꾸 이렇게 야금야금하네. 한 번에 맞지 마라. 두 번, 세 번. Feinting이랑 잽으로 페인트 넣어야지. 크다. 빠른 타이밍으로 해야 된다. 빠른 타이밍으로. 손 너무 나면 상체 들지 말고 품 안에 있어라. 안 맞아도 던져줘야지.
준혁이 빠른 잽. 스트레이트도 페이크 있으면 디펜드. 스트레이트도 잽처럼 나와야 된다.
이번에 안 했지? 아니, 바디 잡고 올라가기 식으로. 그렇지, 잘 판단해.
꼭 안 받아쳐도 된다. 수비해도 된다.
머리 상승 진짜 좋다 한번 일단.
준혁아, two two 타이밍 한번 해본다.
걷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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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Two two 타이밍. 보다가 하다가 그렇지. 준혁이 two two 타이밍 봐라. 이제부터 앞으로 싸움 해라. 앞으로 싸움하고 대신 오래되면은 two two.
페인트 한번 섞어줘. 머리 페인트 한번 섞어줘.
준혁아, two two 스위치 다음부터
페인트 뚝 찔러줘. 한 번씩. 한 번씩 뚝 찔러줘.
준혁아 feinting 줘야 된다. Feinting. Two two feinting을 주다가 가야 된다. Two two 줄 때 머리 반대로. 패링도 한번 건드려라.
그래.
건드리기만 해도 된다. 밖에 건드리고 안에 건드리고 two two 주고 머리 뒤로 뺐을 때 하지 마라.
가짜 진짜, 가짜 진짜. 그렇지. 진짜로 가면 안 돼.
그렇지.
가짜로 가다 가야 돼.
잘했어.
진짜 가야 돼.
다시 천천히.
그렇지. 오!
힘 빼고 해. 야, 빠스! 네가 힘을 주니까 넘어간다, 이거 임마.
자, 가짜 진짜 민경아.
다시 거리 두고 해. 몸이 뜨면은, 체중이 뜨면은 넘어간다, 방금처럼.
그렇지, 방금 좋아. 그렇지.
대주지 마라.
얘가 그거야. 그렇지.
준혁아, 대주지 말고. 다시 잽 게임 해라.
그렇지. 머리 움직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계속 손 섞어줘야 돼. 그렇지.
Two 밀고 다음 거야지. 그렇지. Two 밀고 쓱 가면 된다. 앞에 건드리고. 상대방 머리 앞에 있네. 자꾸 봐. 머리 움직이는 거 봐. 계속 왼손 타이밍 나오거든.
아주 오른손 바뀌었다. 오른손 바뀌었다.
하나 던지고 다음 거 해야겠다. 하나 던지고. 그렇지. 아래에 한번 해주면 좋은데. 섞어봐. Feinting.
자, 다시 싸웁시다. 가짜 진짜, 가짜 진짜. 아이고, 너무 급하게 들어갔다. 뚝 들어가. 다리 노리고 있어. 카운트.
여기 딱킹 딱킹 섞어라.
좋아. 가짜 진짜. 또 쏘스다, 쏘스다. 그렇지. 기다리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아빠. 그렇지. 아빠.
쑥박 나와야지.
바로 아빠. 그렇지. 네.
준혁아 너무 기다리지 마라. 그렇지. 그거 해야지, 그거. 괜찮아. 그거 해야지. 그거 하면서 거리를 봐. 그거를 딱 해. 그렇지. 먼저 안 해도 된다. 그걸로 딱 압박만 해라.
그렇지. 아, 좋아.
준혁아 좀 크다.
한 번에 안 돼. 두 번 들어. 두 번 들어. 두 번 좋았어.
원투.
Two body, two body, 훅
늦었다. 다시. 두. 잽 좋다. 잽 받으면 다시 잽. 네가 잽 던지면 잽 나온다.
안 다치게 해봐, 안 다치게.
원투.
그렇지. 밀다, 밀기.
상대방 중심선이 네 안에 들어갈 때 원투다. 그래, 그거 해야 돼. 해야지 네가 중심 먹는다고.
이제 눈 많이 좋아졌네.
좋다.
아, 됐어, 이제. 다시. 1분. 여기야, 연습하는 거니까 뭐 걸로 들어와봐. 네가 먼저 한번 해봐. 연습하는 거. 자, 먼저 들어와봐. 자, 2, 1, 2.
몸 좀 움직여라.
다시. 그렇지. 먼저 한번 해봐. 괜찮아. 자, 그렇지. 한번 해봐.
흐른다, 준혁아, 흐른다.
연습하는 거잖아. 해봐. 그렇지. 다시.
저 개수로.
그렇지. 좋아. 그렇지. 다시.
개수 빨리 한 번 줬다 빼야지.
아, 잽. 멀면 잽, 잽, two로 가는 거야. 다시. 다시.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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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치. 아, 맺혀, 맺혀, 맺혀. 봐봐.
사이드, 사이드.
안쪽. 봐봐. 그렇지.
이거 오히려 커버주는 게 낫겠다.
이거지.
또. 됐습니다.
잘하네. 잘 됐어.